지금 이제부터 머리 상담할 건데요. 평상시에 머리 스타일 조금 제품 같은 거는 바르시는 거 맞으시죠? 잘 바르세요?
잘 바르진 않아요.
아니면 잘 바르시진 않으시고, 지금 그때 한번 제가 얘기했었잖아요. 요즘에는 가일펌을 많이 하는데, 가일펌 같은 경우는 그전에는 기존에 가르마 스타일 많이 해보셨잖아요.
네.
보통 가르마 스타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넘기거나 아니면 에지펌식으로 이렇게 가리는 스타일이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를 이런 식으로 가리고 이렇게 하는 가일펌 이 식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조금 제품을 발라주셔야 되시는 게 있긴 있어요. 그런 스타일이고, 아니면 요즘에 뭐 시스루 스타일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내리는데 가르마를 탄 듯 안 한 듯 하면서 여기를 가볍게 해가지고 이렇게 흐트러뜨리는 스타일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처음에는 원래 가일펌을 생각을 했었었는데, 이제 만약에 이제 고객님이 좀 흐트러뜨리는 스타일이 좋다 싶으시면 이제 다른 스타일로 제가 바꾸려고 하고 있는데, 가일펌 쪽이 좋으세요? 아니시면은 이제 약간 이렇게 흐트러뜨리는 뭐 시스루 스타일로 하시고 싶으세요?
가일펌.
가일펌으로? 알겠습니다. 근데 옆에 쪽 빨리 자라시니까 6mm 스타일로 그냥 미시는 게 좋죠.
네. 네.
혹시 가일펌 보신 적 있으세요? 가일펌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는 그게 없어요. 컬이 없고 볼륨감만 있는데, 그렇게 되면 좀 머리가 좀 빨리 풀리는 것도 있으니까 그래도 컬은 어느 정도 적당히 있으신 게 좋기는 하시죠.
네.
아, 알겠습니다. 제가 그러면은 가일펌 하실 때는 제가 두 가지 스타일을 할 거예요. 제품을 안 바를 때는 그냥 가르마 스타일이 되시는 거랑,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넘겼을 때 이렇게 되시는 거 이제 바르실 때 있고 안 바르실 때 있으니까 두 가지 스타일을 하게끔 할 건데, 약간 핀색 같은 게 조금 필요하긴 해요. 가르마는 지금 하시고 있는 이쪽이 좋으세요? 아니시면은 살짝 조금 더 이렇게 가셔도 상관없으세요?
상관없어요.
제가 뒷기장은 지금 조금 짧으신 게 있어가지고 적당히 알아서 해드릴게요.
네.
요즘에는 제가 투블럭 안 한다고 말씀드리면서 평상시에 제가 9mm로 밀어도 어느 정도 이제 티 안 나게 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었잖아요.
음. 네.
근데 9mm로나 이런 거는 하기 싫으신 거예요? 머리가 빨리 자라셔가지고.
네. 옆머리가 같이 뜨더라고요.
평상시에 머리 관리 그러면 뭐 하세요?
관리요?
네, 관리하시는 거. 뭐 두피 쪽 좀 뭐 안 좋아지시거나 그럴 때 샴푸.
샴푸를 바꿨어요. 그리고 항상 머리 건조시키고.
네. 가일펌 할 때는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아까 전에 여기를 뒤로 넘겼잖아요.
네.
위로 말 수도 있어요. 근데 위로 말면은 이게 위로 가니까 한 가지 스타일밖에 못 하는데, 그냥 평상시대로 가르마 스타일 하면서 그냥 한쪽은 살짝 드라이 해주고 나중에는 그냥 왁스 발라가지고 옆쪽으로 이렇게 뒤쪽으로 넘겨버리면 이제 두 가지 스타일을 다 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한 가지 스타일만 하기에는 솔직히 좀 아깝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제 여러 가지 스타일 뭐 최소한 뭐 두 가지 정도는 그래도 하시는 게, 고객님도 보면은 볼륨이 여기가 많이 죽어 있어가지고 여기를 계속 살려야 돼요. 저는 옆에 쪽 하얗게 해가지고 각지게 딱 해놔가지고 딱 붙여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면 저는 이게 이쁜가? 나이가 더 들어 보이는데? 저는 이 생각하거든요.
음,
저는 제가 지금까지 포마드 해가지고 멋있다고 생각했던 분들은 대부분 보면 영화 배우들이에요.
네.
영화 배우들 아카데미 시상식이나 아니면은 우리나라 뭐 청룡영화제 이런 데 보면은 구렛나루 라인 정우성만 봐도 구렛나루 라인 살리면서 최대한 깔끔하게 붙이는 포마드 스타일 하잖아요.
음, 음.
근데 굳이 옆에 쪽을 하얗게 밀어가지고 그 올리지도 않게끔 그 2대8 해가지고 하는 거는 저도 솔직히 너무 안 이쁘거든요. 근데 그런 머리가 왜 저는 유행을 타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외국분들이 하면 이뻐요.
맞아.
동양분들 하면 그거 되게 안 이쁘거든요.
착각하는 거죠? 다 이쁠 거라고.
다 나이 들어 보여요. 옆에 쪽 하얗게 밀어버리면.
저 그냥 블루클럽 갔다 온 느낌이죠. 블루클럽에서 젤 발라줬냐고.
제가 이거 말 나와서 그런데 제가 제일 안 이쁘다고 생각했던 머리가 뭔지 아세요?
네.
아이비리그 컷. 그거 그냥 옆에 쪽 하얗게 밀어가지고 바짝 붙여가지고 여기 위에 각지게 이렇게 하는 거 있거든요. 유아인 머리가 그렇게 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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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아인 머리 하니까 알겠다.
유아인 머리예요. 근데 그거 그냥 스포츠 머리예요.
뭔지 알겠다. 저 같이 일했던 선생님이 하고 왔거든요.
네.
근데, 어? 머리 너무 짧게 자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아이비리그, 그래요.
네.
그게 무슨 머리예요? 그러니까, 아, 유아인 머리라고, 유아인이 요즘 했던 머리라고. 아, 난 블루클럽 갔다 온 줄 알았지.
그거 머리숱 많으시고 모발 두꺼우신 분들이 하면은 되게 이뻐요. 근데 머리가 가늘고 저처럼 옆에 쪽이 좀 이렇게 살 보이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렇게 자르고 머리 그거 왁스 안 바르면 말 그대로 그냥 스포츠예요, 스포츠 머리.
맞아요, 맞아요. 뭐, 윗머리는 항상 떠 있어야 된다.
네.
근데 누가 일상생활에 민머리를 드라이기도 그건 진짜 좀 별로였어요. 그거 왜 그런 이름을 붙였을까?
그래가지고 저도 이거 유아인 머리 해주세요 해서 실패한 거 봤어요. 네이버에서. 실패한 머리 보면은 그 머리 하기 싫을 텐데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그럼 아니나 다를까 연예인 머리 보고 있다가 자기 머리로 실질적으로 했었을 때는 안 어울리거든요. 이번에 그 오징어 게임 그거 한창 유행했었을 때 그 얼마 전에 그 이정재 그분이랑 그 디카프리오 찍은 사진 봤어요?
음. 네.
그거 보면은 디카프리오 같은 경우는 포마드 했잖아요.
네.
근데 붙였잖아요.
음.
근데 이정재 스타일은 가일펌이랑 살짝 비슷한 거예요.
음.
옆에 쪽은 죽여놨는데 나머지는 볼륨 사려져 있잖아요.
음.
근데 그렇게 달라요, 스타일링 하는 게. 디카프리오나 외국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서양분들은 쫙 달라붙게 하는데 그래도 멋있어요.
디카프리오라서.
네. 그 더킹인가? 그 정우성이 나왔던 그 조인성이 나왔던 영화 보시면은 정우성 딱딱 달라붙게 포마드 2대8 해가지고 넘겼잖아요.
맞아. 네. 네. 음.
<laughs> 그렇게 나와요. 보통 포마드 스타일링을 하게 되면 그런 식으로 해요. 근데 그렇게 쫙 달라붙으면은 제가 보기에는 어울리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을 것 같은데. 여기는 살리세요.
네.
여기 살리셔야지 너무 꽉꽉 붙이시면 이상하거든요.
음.
여기를 죽이시면 안 돼요. 어디를 죽이셔야 되냐? 여기.
음.
여기가 볼륨이 살아있잖아요.
음.
여기를 너무 꽉 붙이시면 안 되고 여기를 자연스럽게. 그러면 지금까지 했던 머리 중에서 뭐 가르마를 하셔도 되고 지금처럼 가일펌대로 하셔도 돼요. 이거는 약간 제가 변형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시면은 되게 스타일이 뭐 지금도 이렇게 보시면은